우리 드림트리 친구들 안녕하세요. 6월 다섯째 주 드림트리 소식이에요. I'm 이번 주는 전세대 통합 예배로 예배를 드려요. 내일은 11시에 예배에서 만나요. 다음 주 암송 말씀이에요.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합니다. 요한 삼서 1장 8절 말씀 아멘. 우리 드림트리 친구들 행복한 주말 보내고 내일 예배에 만나요. 안녕!